자, 용적이 사백 리터인 물탱크에 급수용 수도관 에이비와 배수용 수도관 C를 사용해서 물을 넣는다고 했습니다. 급수는 물을 채워 넣는 거고 배수는 물을 뺍니다. 그럼 용기가 있을 때, 자, A라는 급수랑 B라는 급수가 물을 채워 넣고 또 C라는 급수는 물을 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A관은 매초 일 리터의 물을 넣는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X초가 지난 다음에 몇 초? X초 후에 어, C관에서부터 영 점 오 리터씩 빼는다고 했어. 그리고 C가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 이 분 후라고 했으니까 X가 시작하고 이 분 후에, 이 분이 몇 초야? 백이십 초죠. 백이십 초 후에 B관으로부터 Y 리터씩 배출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총 그 뒤에 몇 분? 삼 분 이십 초. 즉 이백 초 후에 물이 가득 찬다고 했으니까 사백 리터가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A라는 급수용은 뭐야? 총 사용한 시간이 X 더하기 백이십, 백이십 초, 그 다음에 그 뒤에 이백 초가 되겠죠. 즉 X 더하기 삼백이십 초가 되고, B라는 급수관은 어, X 더하기 백이십 초 후부터니까 어떻게 돼? 그냥 단순하게 이백 초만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라는 급수관은 X초 후부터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백이십 초 더하기 이백 초가 된다. 즉 삼백이십 초가 됩니다. 그럼 식을 세워보면 X 더하기 삼백이십 곱하기 일 리터 더하기 B는, B는 뭐야? Y 리터를 넣었죠. 즉 이백 곱하기 Y. 그다음 C는 빼는 거니까 빼기 삼백이십 초 곱하기 영 점 오 리터 해서 얼마다? 사백 리터라는 식이 세워집니다. 두 번째, 어, 이 번 문제에서는 뭐라 되냐면은 A의 급수량은 일 점 이, B의 배수량을 영 점 팔로 바꾼다고 했어. 그럼 어떻게 돼? 일 점 이에 X 더하기 삼백이십 더하기 이백 와이 빼기 삼백이십 곱하기 영 점 팔은 사백. 요렇게 식이 바뀌겠죠. 그래서 이 두 식을 뭐한다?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X는 백육십이 나오고 Y는 영 점 사가 나오면 맞습니다.